안녕하세요. 주식 경원이에요. 이름에 247억원 규모의 유상증자 공시가 공고되었어요. 발표된 공시를 참고해서 유상증자 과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유상증자는 주주배정 후 실권주 일반공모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이에요. 이름 주식을 보유한 주주들에게 유상증자 주식을 청약받은 뒤에 남은 주식들은 일반투자자들에게 청약을 받아요. 유상증자 자금은 시설 자금과 운영 자금, 채무상환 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이에요. 유상증자 배정 주식수는 한 주당 0.49414855주 비율로 기존 주주들에게 배정되고, 배정 기준일은 6월 4일이에요. 주식은 매수 후 이틀 뒤에 결제가 되기 때문에, 5월 31일에 고유한 주주를 대상으로 유상증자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배정받을 수 있어요. 이램은 이번 유상증자 자금 중 40억 원은 설비 투자와 노후화된 설비 교체에 사용하고 12억 5,200만 원은 원자재 매입, 마지막으로 190억 원은 산업은행 차입금 상환에 사용할 예정이에요. 증권신고서상 최대주주 코스틸은 지분 29.98%를 보유하고 있어요. 미청약분 증서를 매각한 대금과 보유자금을 활용해서 대략 30% 내외로 청약에 참여할 예정이라고 해요. 이름 주식을 보유한 주주들에게 유상증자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가 부여돼요. 이 권리를 신주인수권증서라고 해요. 유상증자 비율에 맞게 공짜로 배정되는데요. 유상증자에 참여하시려면 청약할 때까지 신주인수권을 보유하면 되고 참여하지 않으려면 신주인수권증서를 매도해서 주식 손실을 보전할 수 있어요. 신주인수권증서 배정 기준일은 6월 4일이고 배정 비율은 0.4941485주로, 5이랜 주식을 5월 31일에 100주를 가지고 있다면 신주인수권증서는 49주 배정되어 신주인수권증서는 5일 동안 거래를 할수 있고 6월 24일부터 6월 28일까지 주식처럼 사고 팔수 있어요. 신주인수권증서는 이랜드의 숫자 영어로 R이라고 표시되어 있어요. 키움증권 영웅문 MTS 어플 기준으로 유상증자 청약에 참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플 왼쪽 국내 주식 메뉴에서 스크롤을 아래로 내려보면 권리라고 적혀 있어요. 여기에서 내가 보유한 신주인수권으로 청약에 참여할 수 있어요. 청약 기간은 7월 9일부터 10일까지이고 청약 시간은 공모조와는 다르게 청약 마지막 날 오후 2시까지만 청약에 참여하실 수 있어요. 청약할 때 남은 주식들을 우선적으로 받을 수 있는 초과 청약을 할수 있어요. 20% 추가로 청약을 할수 있는데, 신진수권증서 10주를 보유하고 있다면, 최대 12주까지 청약에 참여할 수 있어요. 이렘의 최근 1년 주가 차트예요. 유상증자 예정가는 1,598원이고, 확정가는 7월 4일에 공고될 예정이에요. 유상증자 일정을 참고해 투자 결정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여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